정우랑 까불까불. 정우랑 까불까불. 친구들 안녕.
오늘은 12월 14일이죠?
예.
달력 얼른 뜯어봐요.
예. 예. 어디 중간에.
달력에 14일 찾아볼게요. 이쪽에 있는 것 같아.
응.
아, 찾았어요. 뜯어볼까?
제발 제발. 자동차 나와라. 이게 뭐지? 야!
뭐가 나왔어요? 한 개는 산타 양말이랑 선물 상자 같아요.
맞아요.
만들어봐요.
네.
요렇게 나왔고요. 짜잔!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빨간 건 산타 양말이고 초록색은 선물 상자 같고요. 파란색은 뭘까요? 모르겠어요.
<laughs>
여기 상자에 그림이 있는데
이건 이거.
그거 아니잖아. <laughs> 맞아요.
이거.
그건 그거고 양말이고 선물 상자도 거기 있고요. 파란색도 산타 할아버지 옆에 딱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요. 이번에는 플레이모빌 뜯어볼게요. 14 찾아보세요.
이게 뭐지? Oh my god! 이거 나왔다, 이거!
뭐지?
이거.
안 보여요, <laughs> 저요.
이거.
아, 말. <laughs> 말, 움직이는 말이 나왔어요. 너무 귀엽다.
예!
흔들흔들.
예!
재밌어요?
아이고, 살려주세요. 알았지. 이, 응예!
<laughs>
이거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말해봐야지.
정우 이거 마음에 들어요?
네.
정말요?
네.
다행이다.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?
네. 친구들 안녕. 네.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까불까불.